어제 이제 제가 이 사건 진상조사단장으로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. 그저께 이제 총장님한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듣고 저도 많이 이제 사건의 엄중함을 생각하면서 좀 어깨도 무거웠지만 저도 여성 검사이고 또 후배 여검사의 어떤 이런 그 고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검사로서 그리고 또 공직자로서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진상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진상규명 또 진상조사단 출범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 조직 문화가 평등하고 안전하게 모든 구성원들이 남녀 할 것 없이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잘 일할 수 있는 안전하고 민주적으로 평화롭게 평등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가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하는 그런 아주 간곡한 저희 바람이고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도 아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아마 우리 조사 단원들 그리고 앞으로 또 외부 민간인들하고도 협력을 할 예정인데 그분들 모두 함께 협력해서 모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또 제도 개선이라든가 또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피해자가 쉽게 그리고 기꺼이 피해 사실을 발표하고 신고하고 또 그런 부분들이 빨리빨리 구제가 되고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 제도 개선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하고 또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